빼빼로바입니다. 짧은 영상인데도 재미나게 봐주세요. 여름하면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네, 짧은 영상이지만 재미나게 봐주세요. 가격은 팔백 원인가 주고 구매하겠습니다. 빼빼로바 여러분 처음 들어보시죠? 빼빼로바. 저 처음 봐요. 아이쿠야. 어, oh my god. 청소기 돌려야지. 어. 음, 맛있어, 맛있는데 다 떨어지네. 부러, 부스러기가. 음, 맛있다. 빼빼로바 맛있네. 이거, 자꾸 흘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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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어. 망했다. 자꾸 흘려. 바닥으로. 어. 맛있다. 음. 아. 꽂아줘야 된다, 이거를. 음. 아이고야, 죄송합니다. 음. 비주얼을 이렇고. 빼빼, 아이스크림에 그냥 빼빼 입힌 거죠. 빼빼로 옷을 입힌 거죠. 네. 자꾸 묻는다. 음, 맛있다. 그럼 안녕.